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깜짝 놀랄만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이 소식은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이 난 게 아니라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현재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장민호님이 티비조선 드라마인 엉클에 십이월 출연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장민호님이 드라마 엉클에서 맡으신 역할은 교장 선생님으로 잠깐 까메오 출연한다는 내용이 전해진 것입니다. 드라마 엉클은 누나의 청천벽력 이혼으로 얼떨결에 초등학생 조카를 떠맡은 쓰레기 loser 뮤지션 삼촌의 코믹 육개 성장 생존기라고 하는데요. 장민호님이 아무래도 극중 초등학생 조카가 다니는 초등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 깜짝 출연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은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썰로만 존재할 뿐 공식적인 뉴스 기사 등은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지금은 아, 이러한 소문도 있구나 정도로만 가볍게 웃고 넘겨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혹여나 장민호님이 확실히 드라마 엉클 출연 소식이 들린다면 여러분들께 다시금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